자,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제가 녹화 촬영이 지금 인사 영상 이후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몰리나리 큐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몰리나리 큐 중에서 제일 유명하고 제일 인기가 많은 제가 허정한 프로님의 큐, 허큐를 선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쳐보고 싶어서 아직까지 큐를 한 번도 쳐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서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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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야, 여러분 이 몰리나리 큐에서도 제일 유명한 허정한 큐에서도 제일 인기가 많은 그 버건디 색상의 허큐를 받았습니다. 정말 새 큐를 받아서 너무너무 매끄럽고 너무너무 예쁘고 좋은데요. 여러분 이 영롱한 빛깔을 좀 보십시오. 저랑 잘 어울립니까? 자, 여기 이렇게 재규어가 한 마리 딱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버건디 색상이 쫙 내려오고, 이게 무슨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리기가 뭐한데 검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시나? 이런 디자인을. 이렇게 디자인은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자, 상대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몰리나리 로고가 박힌 벨벳 재질의 가방 케이스입니다. 나와라 나와라 야! 자, 여러분들 아시는 이 벡터 상대입니다. 벡터 상대인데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죠? 그 스커트가 안 나는 큐로 굉장히 유명한데 그것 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그 벡터 상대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큐를 받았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일단 조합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상대 이게 조인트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둥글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껴볼게요. 어? 벌써 다 끼었어요. 여러분! 이거 되게 깔끔하게 껴지네요? 여러분 보통 상대랑 하대를 뺐다 꼈다 할 때 정말 많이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끼고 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몇 번만 딱 돌려주면 껴져요. 한 번?
딱 껴지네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 자체도 조금 기품이 느껴집니다. 이 큐가 굉장히 고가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고가인 만큼 이렇게 상대 체결하는 것도 되게 심플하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꼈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저한테 잘 어울립니까? 저 너무 신나요, 여러분! 자, 이거 되게 상대가 지금 되게 얇고 되게 매끈한 느낌이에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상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대는 굉장히 다른 큐에 비해서 굉장히 슬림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이나 손이 작은 여자분들이나 아니면 좀 손이 얇으신 남자분들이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여자다 보니까 이게 상대가 두꺼우면 손가락이 많이, 많이 이렇게 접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팁과 선고를 보면은 이게 얇은 만큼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전에 선골이 깨지는 경우가 많았었다고 제가 전에 들었는데 그래서 그걸 보완한 게 팁방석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검은색 팁방석이 달려있는데 이거는 몰리나리 벡터 상대에는 다 달려 나오는 팁방석으로 이거를 팁을 나중에 제가 쓰다가 갈게 됐을 때도 제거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제거를 하면 AS를 못 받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큐를 혹시 사시게 되면은 이거 팁방석은 제거하지 않고 팁을 가는 걸로 아셨죠? 자, 그리고 팁은 프레데터 MTB 달려있고요. 이 MTB 달려있는 이유는 그냥 이 큐와 가장 밸런스가 잘 맞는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큐의 가장 대표적인 몰리나리 큐 하면 여러분 뭐 떠오르세요? 스커트가 덜 일어나는 큐라고 해서 제일 유명하죠. Deflection 현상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그게 가장 적다고 해서 많이 유명해진 큐예요. 근데 이 큐사가 포켓 큐를 만들다 보니까 그거 포켓볼이 두께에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스커트가 없어야 되고 그런 큐를 만들다 보니 carom 큐에서도 스커트가 안 나면 참 좋겠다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무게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처음 출고된 그대로 완전 생날것 그대로의 큐인데 이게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403g. 403g이고요. 이거 하대는 119g입니다. 다 더하면 522g이 되겠네요. 큐는 상당히 가벼운 쪽에 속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쓰던 큐도 한 520g 정도 됐는데 2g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오늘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할 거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뿅! 초크, 새 큐에다가 초크를 바르는 이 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까. 어?